전지가위는 여기서 나오는 게 세 종류가 있는데 1255, 1256, 1257, 현재 이 세 종류를 메인 모델로 해서 저희가 사보텐 물건을 취급하고 있습니다. 일단 1255부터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가위라는 것은 이제 두 개의 날이 겹쳐지면서 하나의 물건을 절단하는 게 기능입니다. 전지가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둥근 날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일 안쪽에 가지를 위치시키고 그리고 절단하는 게 이제 기본 목적입니다. 1255 같은 경우에는 얇은 재료를 사용해서 그 얇은 가지를 자르는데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핸들 부분을 전부 철제로 만들었고요. 이거 바깥에 감싸고 있는 거는 플라스틱 디핑으로 만든 겁니다. 원래 플라스틱으로 된 그런 가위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절단할 때 자루 자체의 힘이 가해질 때 많은 이제 악력으로 이렇게 칵 가해졌을 때 이게 변형이 되거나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, 이 제품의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전부 철제 핸들을 사용하여서 잡았을 때 변형 없이 내가 쥐는 악력의 모든 힘이 절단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1255는 여기까지. 1256입니다. 1255랑 비교를 해보시자면 재료 자체의 두께가 1256이 좀 더 두껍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만큼 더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더 굵은 제품들을 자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사실 1255와 1256의 차이는 이 정도의 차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, 실제로 이렇게 겹쳤을 때 벌어지는 크기도 같고요, 자루도 똑같고 대신에 스프링의 방식이 다르죠. 스프링의 방식이 다름으로써 발생하는 거는 잘랐을 때 손의 악력을 좀 더 적게 줄 수 있습니다. 얘가 좀 더 반발성이 좋아요. 오랫동안 작업을 하면 손이 아픕니다. 근데 이런 V자 형식이 모든 힘을 여기 실을 수 있으면서도 오랫동안 작업했을 때 내가 손이 지치지 않도록 하는, 가볍게 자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55와 56은 그런 식의 다른 부분이 있고요. 자, 다음은 1257입니다. 1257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1255와 56과는 다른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업계에서 얘기하기로는 anvil 타입이라고 하는데, anvil이라는 게 영어로 모루를 얘기합니다. 모루라는 거는 이제 대장간에서 밑에 철을 두들기기 위해서 받쳐놓는 그런 판을 얘기하죠. 거기에서 위에서 밑으로 두들기게 됩니다. 대장간에서. 그래서 그 밑에 받침대를 anvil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자르는 힘, 밑에서 올라오는 힘, 두 가지 힘이 겹쳐지면서 자르는 게 가위라는 겁니다. 이 anvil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밑에가 판이고 위에가 칼입니다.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눌러서 자르는 개념입니다. 짝두 가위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자를 때 결국 위에서 밑으로 눌러서 자르다 보니까 힘이 월등하게 적게 듭니다. anvil 타입의 좋은 점은 그런 점이죠. 힘이 적게 든다는 점. 보시면 압도적으로 힘을 적게 들거든요. <laughs> 비교를 해볼까요? 소리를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. 여기에서 탁, 득, 툭 하고 떨어지죠. 그만큼 얘가 잘 잘린다는 겁니다. 손이 엄청 편해요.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작업하기 좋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계시면 제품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